안녕하세요. 아리조나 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땀을 줄줄줄줄 흘리면서 물을 주고요. 한 가지 참외 보세요. 제가 이 참외들을 많이 옮겨 심었고요. 또 저쪽에 있는 지금 현재 자리를, 여기도 지금 꽃이 피고는 있는데 열매들이 맺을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이것도 순치기를 다 해줬거든요, 여기를. 그리고 이쪽도 지금 간격을 두고 해줬고, 수박은 지금 계속 길러주고 있어요. 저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. 그래서 저 부분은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많이 하면서도 과일은 하나도 <laughs> 열린 게 없고, 이거 보세요. 포도 요거 지금 두 송이. <laughs> 그 다음에 어디 하나 있는데 또 아직은 이 가지를 제가 이거를 하나만 키우려다가 나중에 그냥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몇 개 정도, 여기 지금 여긴가? 보이나요? 여기 군데군데 조금씩 했는데 이게 이것도 이렇게 다 탑니다. 여기 보시면 여름이라서. 그래서 자, 여기는 우리 집 앞마당 쪽입니다. 여기 보시면 너무 더워서 제가 그래도 이제 이렇게 풀밭이 많이 잘 컸어요. 전에는 아예 그냥 벌거숭이였거든요. 근데 이제 컸고 일부러 이렇게 자르질 않고 이제 좀 우거지라고. 그리고 이제 이거 보시면 제가 제일 지금 여기 이렇게 참외 올라가라고요. 이렇게 올렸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지금 한 년을 키우다가 안 돼서 한번 몇 개를 갖다가 또 놔봤습니다. 그리고 참외를 이렇게 올려보려고 여기도 이제 내 타요. 자꾸 이렇게 너무 더우니까 이렇게 타서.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, 자, 오늘 처음으로 이 참외를 컷합니다. 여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으려고 심은 게 아닌데 얘가 커갖고요. 영양분이 많아서 그런지 챈들러에서 참외를 잘 키워서 제가 장아찌도 만들고 많이 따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욕심이 생겨서 계속 하는데 여기서는 잘 안 되네요. 그래도 기대를 해보고 오늘은 요 참외 요 하나를 컷할 거예요. 자, 컷해서 우리 식구들하고 이거 보면 엄청 커요. 제가 여태까지 키운 참외 중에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내 손바닥보다 더 넓을 정도로. 제 손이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또 손자손 이렇게 참외가 나오니까 요거 컷하고 나면 다른 데 참외들이 좀 잘 엉글까 싶어서 오늘 컷해서 <laughs> 먹으려고 합니다.
자, 여기 보세요. 좋지요. 예. 와, 엄청 커요. 그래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예, 뭐 한 개지만 여기서는 귀합니다. 한국에는 참외가 뭐 철에 많이 나지만 여기서는 정말 어렵게 어렵게 키우는 참외고요. 아리조나는 요즘엔 참외가 조금씩 나오긴 해요. 작은 참외들이 집에서 키워갖고 나오시는 건지 어쩐지 모르는데 한국 가게 가면 잠깐 한 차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로서는 굉장히 귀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고요. 또 여기 아리조나가 참외는 잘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아직은 요령이나 이 자리를 못 잡아서 챈들러는 잘 자랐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뒤에 텃밭이 있거나 그러면 한번 참외는 해볼 만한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계속 올려봅니다. 네, 재밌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